마지막 발표는 제가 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맡은 주제는 플랫폼 사회가 산업화의 또 다른 분기점 아닌가 하는 이런 이슈를 다루려고 합니다. 그동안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어떤 그 이전의 발전 경로와는 질적으로 다른 어떤 세계로 들어가는 경험들을 하기도 하는데, 칼 폴라니는 시장 경제로 들어가는 과정을 대변혁기다, 대전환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과거에는 상품화되지 않던 것들이 다 시장에서 교환이 되고 가격이 매겨지고 하는 이런 과정으로 가다 보니까 그 사회 전체의 제도나 이 틀 같은 것들이 다 바뀌는 경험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거시적이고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하더라도 산업화의 분기점이 몇 갈래가 있었다라고 그 세이블이나 피오레 같은 교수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그동안 19세기에서 20세기로 오면서 겪었던 어떤 산업화의 분기점, 그 다음에 70년대, 80년대 이후에 포디즘이 몰락을 하고 유연 생산 방식이 등장을 하던 시기, 그 다음에 최근에 들어와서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저는 그 핵심이 바로 제도를 가지고 설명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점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말하자면 단순히 기술적인 변화나 효율성의 증대에 의해서 뭔가 세계 전체가 수렴하는 방향으로 갔다기보다는 굉장히 크리티컬한 계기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형태의 경로 의존성이 생겨나고, 그것이 상당 기간 지속이 되다가 그걸 유지해주는 제도적인 틀이 기술적인 변화나 사람들의 일상과 맞지 않는 탈구 현상이 나타날 때 새로운 분기점이 나타나고 했는데, 핵심은 뭐냐? 저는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제도의 퀄리티와 제도의 조응성이라고 하는 게 아주 핵심적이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먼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지금 뭐 World Economic Forum이나 여러 국제기구들에서 평가를 할 때 한국의 국가 경쟁력을 얘기를 할 때 아주 top으로 굉장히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게 뭐냐면 broadband 보급률이나 R&D에 대한 투자나 대학 진학률이나 양적인 투입으로 보면 굉장히 잘하는 걸로 나타나 있거든요. 근데 거의 100위권 밖에 꼴찌로 가 있는 게 뭐냐면 다 제도에 관련된 겁니다. 금융 서비스, 노사관계 제도, 정부의 규제, 뭐 대학 교육의 퀄리티 등등 이래가지고 양적으로는 풍부한데 질적으로는 굉장히 저효율인 이런 사회에서 지금 우리가 맞고 있는 갈림길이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건 사실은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이다. 플랫폼 사회가 기반을 하고 있는 디지털 경제는 크게 네 가지 요소로 나눠볼 수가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초연결이죠. 그러니까 이제 망이 깔리고 네트워크가 인터넷으로 발전하고 그래서 모든 걸 연결할 수 있으면서 그 위에서 플랫폼 기업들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모든 행동과 의식과 무슨 의견 표시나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로 축적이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게 AI에서 알고리즘에 의해서 분석이 되고 굉장히 customize 돼 있는 방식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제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그것은 이제는 과거의 전통 경제가 이제 이 공급 중심의 규모의 경제였다면 이제는 수요 중심의 규모의 경제를 확보하는 방식, 이게 이제 네트워크 효과를 때문에 이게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바로 그런 디지털 경제로의 진입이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이거를 조금 더 사회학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그러면 그런 경제적인 전환이 가져오는 사회적인 전환이라고 하는 것을 밴 딕 같은 분들은 이거를 플랫폼 사회로의 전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핵심은 뭐냐라고 한다면 모든 게 데이터로 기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록된 데이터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원천이 되고, 그러면서 그 데이터는 상품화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마치 폴라니가 생각했던 것과 같은 질적인 전환이 또 한 번 점프를 하고 있다. 사람들이 생각이나 가치나 아이디어나 감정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기록이 되고 뭔가 분석되고 활용될 수 있는 가치의 원천으로 갈 수가 있고요. 그 과정에서는 정교한 selection과 큐레이션 과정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과거의 시장과 다른 거는 굉장히 개인에게 customize가 되고 개인화되고, 그 다음에 그게 reputation이 생겨나고 전문가들이 하던 이 평가를 이제는 실시간에 사용자들이 할 수 있게 되니까 좋아요, 구독, 등등 이런 것들 히트수가 사실 지금 이 심포지엄도 좀 계속 그런 평가의 이 긴장 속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플랫폼이 사실은 피할 수 없는 역할들이 생겨나는 거죠. 예를 들면 컨텐츠의 폭력성이라든지 외설이라든지 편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어디까지 개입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사회 전반적으로 보면 엄청난 균등화의 과정들이 일어나게 된다. 이걸 주도하는 것은 5개의 토대가 되는 플랫폼 기업들, 특히 이제 미국의 서방의 경우에 보면 그렇고요. 부문별 플랫폼들이 그 위에서 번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오늘 1부와 2부에서 많은 우리가 발표와 토론들을 했는데 결국은 기술만으로는 안 된다. 그 기술과 밀접하게 연관을 맺고 있는 제도, 어떤 규제냐, 정책이냐, 조직이냐, 이 관행 이런 것들이 긴밀하게 길항 관계에 있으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또 각각은 우리 일상 자체와 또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라고 하는 것이 그 연관 과정에 엄청난 지금 충격을 주고 있는데 그 충격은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느냐? 이 플랫폼 기업으로 보면 도소매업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폐업들을 하고 있으면서 플랫폼 기업들은 빠른 속도로 매출이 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온라인 인터랙션을 가능케 한 줌의 매출액은 아주 너무나 경이로운 이런 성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트리밍을 하는, 그러니까 영화관에 가지 않고 이제는 다 스트리밍으로 영상을 관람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코로나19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풀어나가기 위한 이 경제적인 노력, 그 다음에 이 WHO에서의 보건 쪽에서의 노력, 그 다음에 이 지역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할 건가, 그 다음에 다양한 로컬 커뮤니티에서는 문제들을 어떻게 풀 건가 하는 것들 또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 플랫폼 사회로 가게 되면서 플랫폼이라고 하는 인프라가 만들어내는 엄청난 영향력이 생겨났는데 그게 굉장히 편향이 되어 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유럽에서는, 서구에서는 중국을 뺀 나머지 지역에서는 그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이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를 하고 시장을 다 장악을 하고 있고요. 중국은 높은 방화벽을 쌓아놓고 자기들만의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다른 국가들 사이에 엄청난 갈등이 있는데 그 갈등이 뭘로 나타나느냐? 결국은 어떤 가치를 지향하느냐 하는 걸로 귀결이 된다. 그래서 미국의 경우에는 프라이버시라든지 투명성이라든지 보안 같은 이런 사적인 가치들이 비교적 중시된다면 유럽에서는 훨씬 더 공적인 가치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이 지금 국내외에서 굉장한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이 독점적인 위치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 중국과 미국을 대비해 보면 이 플랫폼 사회로 가는 두 갈래의 갈림길줄에 아주 극단적인 이 두 개의 모습을 보여주게 있는 게 아닌가. 말하자면 중국은 국가가 모든 것을 묵인을 하면서 플랫폼 기업이 깊이 그 사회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제휴 전략들을 쓰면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플랫폼 사회로 가고 있고, 그게 현금 없고 크레딧 카드 없는 핀테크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모든 개인정보들을 다 모아서 그 사회를 통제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인류가 과거에 겪어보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질적으로 새로운 어떤 통제사회를 현실화하는 갈림길로 가고 있고요. 미국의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여러 가지 실리콘밸리 모델에서 다양성에 기반을 하고 있지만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사실은 우리한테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그런 외적인 환경으로 작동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관점에서 처음에 제기했던 제도의 문제로 간다면 우리가 이 제도의 수준을, 규제의 수준을 글로벌한 것에서부터 아주 로컬한 수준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규제의 맥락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시장 실패의 압력이 있는지, 이해집단이 존재하는지, 여론 압력이 있는지 등등을 가지고 평가해 볼 수가 있고, 규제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적인 대응성력이나 규제 양식이나 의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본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이 빠른 형태의 기술적인 진보와 이런 거에 비하면 한편으로는 심각한 제도의 공백이 있다. 그 제도의 공백은 주로 어디서 나오느냐? 글로벌한 환경으로 플랫폼 사회가 진전되고 있는데 여러 가지 국가적인 규제는 국내적인 맥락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영향, 예를 들어서 구글이나 이런 대규모 글로벌 플랫폼 기업들이 엄청나게 망을 사용을 하고 많은 이 사업들을 하는데 사용료를 매기거나 세금을 매기는 데는 굉장히 무기력한 정부 기구가 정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잉 규제가 있다. 과잉 규제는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나 기타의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규제의 틀, 굉장히 강력한 국가 중심의 규제 국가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새롭게 혁신적으로 변화하는 방향에서 풀어나가야 될 많은 문제들을 풀어가지 못하는 문제가 있다. 대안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로운 세상에 맞게 오래된 규칙들을 어떻게 다듬을 거냐? 이걸 규제 2.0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결국은 과거의 규제에 집중을 하게 되면 기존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규제가 포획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상당한 투명성을 제고를 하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의 공정성과 투명성과 책임성 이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는 개방형 혁신을 가능케 해야 되고, 그 토대는 어디에서 나올 수 있느냐? 그러면 이 플랫폼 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 플랫폼의 공공성과 잠재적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이윤과 재무적인 성과의 토대가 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과거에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던 일종의 블루오션으로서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창출을 하면서 사회적인 정당성을 높일 수 있는 토대가 될 수도 있고, 지금 유럽과 미국에서 보고 있는 논쟁을 보면 그걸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가느냐 하는 것이 우리 사회에서도 플랫폼 사회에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발전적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느냐 하는 단초를 찾을 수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